재미로 봐주셔야 돼요. 재미로. 지금 브루노가 폼이 좀 애매하다고 해도 다음 시즌까지는 있을 테잖아요. 아무리 아모림 볼에 안 맞고 요즘 폼이 오락가락하고 그렇다고 한들 뭐 저희가 바로 다음 시즌 주장 바꾸고 하면 좋겠다 이야기하는 게 아니잖아요. 브루노가 없다면 과연 누가 주장을 하는 게 적합할까, 이렇게 재미로 하는 느낌이 강하고, 플러스 알파로 저희 부주장이 카세미루거든요. 지금 맨유 부주장이 카세미루인데 카세미루가 솔직히 다음 시즌에 나갈 게 기정사실화 돼 보여요. 지금 이 선수의 나이도 나이고 폼도 폼이다 보니 맨유에서는 다음 시즌까지 안고 가기보다는 주급 절약 목적도 있겠죠. 그래서 판매가 유력해가지고 부주장을 뽑는 느낌으로 봐주셔도 될 것 같아요. 아니면 혹시나 이제 다다음 시즌이나 브루노의 이탈에 대비해서 혹시 차기 주장감이 누가 있을까 저희끼리 재미로 투표해보는 겁니다. 자, 이번 대선 기호 일 번 달롯입니다. 맨유를 맨유답게 든든한 주장감, 알롯달롯한 맨유를 위해 디오구 달롯 선수님이 기호 일 번이시고요. 달롯 같은 경우에 이번 시즌 제외하면 지난 시즌까지 엄청 괜찮은 모습 보여줬잖아요. 그리고 프로식도 이 선수가 꽤 괜찮고 경기장 내에서 파이팅이 있어 확실히. 근데 또 최근에 기복이 좀 심하긴 하죠 확실히. 그래서 맨유 합류 시기 이천십팔 년입니다. 방금 들어갔는데 선거방송 하시네요. 자, 여러분, 제가 지금부터 할 것들 제 정치색이 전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. 정치 잘 몰라요. 정치 이런 거 잘 모릅니다. 진짜 달롯 같은 경우엔 프로의식이 기똥차요. 이 선수가 경기장 내 파이팅도 있고, 그리고 일단 관상, 관상을 봤을 때 주장을 달아도 이상하지 않을 관상입니다. 관상 같은 경우에. 그리고 맨유 합류 시기는 이천십팔 년이고 맨유 소속 연차 육 년차입니다. 이게 일 년 동안 에이씨 밀란 임대를 갔었어요. 그래서 그거 빼고 연차를 계산했습니다. 지금 국힘당 원내대표 뽑나 하시는데 <laughs> 아니, 정치 얘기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. 맨유의 심상정 이러고 있네 씨. 여러분 정치, 정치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. 정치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. 자, 특징은 경기장 내에서 파이팅, 태도도 기가 막히죠. 그리고 달롯이 영어를 그렇게 잘한대요. 그 다음에 뭐 포르투갈어라든지 그런 제이 외국어 또 괜찮고, 그래서 소통을 엄청 잘한대요 라커룸 내에서. 그런 것처럼 주장이 될 만한 <laughs> 자질을 갖추고 있지만 최근에 또 기복이 있죠 달롯이. 작년 기준으로 오른쪽 풀백만 놓고 봤을 때 진짜 말도 안 되는 활약 보여줬었는데 최근에는 좌윙백에서 기복이 있는 실력을 보여줘가지고 일단 기호 일 번 달롯, 맨유 소속 연차 육 년차입니다. 전 전라도민님이 있습니다. 이런 <laughs> 씨발 이런 얘기 하지 마시고요. 자, 다음 기호 이 번 매과이어 선수님입니다. 또 최근은 아니지만 이번에 트럼프가 첫 대선 승리 이후에 한번 실패하고 다시금 부활에 성공했죠. 그런 것처럼 매과이어도 한번 주장직을 박탈당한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? 한번 주장직을 했다가 브루노한테 넘겨줬다가 다시 주장을 하는 그런 트럼프 같은 메럼프죠. 메럼프. 공통점 탄핵. <laughs> 저기요, 탄핵 얘기 이런 거 하시지 마시고요. 저기요 여러분, 탄핵 이런 거 잘 몰라요. 저는 저 진짜 정치 잘 모릅니다. 맹엄령 이러고 있네 너다가.
정치 이런 거 몰라요 저. <laughs> 그만 그만 이찍해야지 이러고 있네. 너 나가. 여러분 그만 그만 정치 얘기 그만 정치 얘기 그만 정치. <laughs> 어쨌건 기호 이 번 매과이어고요. 이게 트럼프 케이스랑 비슷하더라고 보니까. 한 번 주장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주장직 내려놓았다가 다시금 주장에 오를 수 있는 그런 선수입니다. 맨유 합류 시기는 이천십구 년이고 맨유 소속 연차 육 년차입니다. 특징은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이십삼 년 칠월까지 삼 년 육 개월간 주장 경험을 했었어요. 그리고 주장직 박탈에도 뛰어난 멘탈을 바탕으로 반등 성공했었는데 이런 거 보면 프로의식 하나는 기가 막히다고 볼 수 있겠죠. 심지어 주장 경험까지 있고. 근데 또 제 개인적으로 살짝 진심을 표출하자면 한 번 주장을 뺏은 선수한테 다시 주장을 준다? 이건 매과이어한테 신뢰되는 요구일 수도 있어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비난했었죠. 타팀 팬들뿐만 아니라 맨유 팬마저 매과이어를 비난했었어. 주장직 박탈 시기에. 근데 그런 어려움마저 다 이겨내고 지금 스스로 반등에 성공한 케이스죠. 하지만 우려점은 아까도 말씀드렸듯 한 번 주장직 박탈을 당한 선수이기에 지금 주는 게 살짝 실례일 수도 있는, 다시 한 번 더 주는 게 실례일 수도 있는. 아, 또 우려되는 점이 언제 나갈지 몰라요 매과이어가. 어쨌건 이 친구도 아모림볼에 전혀 맞지 않는 스타일이다 보니까, 그리고 나이도 많이 찼고 현금화할 수 있는 시기가 얼마 안 남았고 하기도 해서 언제 나갈지 모르겠다는 이러한 기호 이 번 메럼프, 도널드 메럼프 선수였습니다. 자, 다음 통합 부상당 소속 짬킹이 미래다 루크쇼. 또 맨유에서 엄청난 짬킹이죠. 씹 말년입니다. 안철쇼 씨발. 아 안철쇼 씨. 어쨌건 이분은 유일하게 짬킹이어서 넣어놨어요. 짬킹. 그 주장 정할 때 짬도 엄청 중요하잖아요.
황토니님 슈퍼챗 이천 원 사랑합니다. 기호 삼 번 루크쇼를 구속하라.
<laughs>
구속하라.
아니 주장, 아니 말이 말을 못하겠네. 주장을 줄 때 짬도 되게 중요하게 봐요 생각보다. 루크쇼가 맨유 내에서 짬킹이라서 넣어둔 겁니다. 그래서 넣어둔 거고 유일한 이유예요 그게. 맨유 합류 시기 이천십사 년입니다. 이천십사 년 십일 년 차예요 벌써. 그리고 현 스쿼드 기준 맨유 짬킹. 근데 또 백 퍼센트 확실한 소식은 아니지만 루크쇼가 또 주장직 관련된 거를 싫어한다는 풍문이 있습니다. 그런 풍문이 있어요. 이 선수가 짬도 짬이고 그런데 주장을 안 하는 이유가, 주장단에 안 들어가는 이유가 이 루크쇼라는 선수 자체가 이런 걸 싫어한다는 풍문이 있습니다. 그리고 다음, 다음 선수 준비된 맨유의 수비일꾼 아약스의 영광 맨유에서도 더불어 아약스 소속 기호 사 번 더리흐트 선수님. 더리흐트 같은 경우 그래도 프로의식 자체는 깔래야 깔 수가 없죠. 실력적으로 요즘에 좀 애매하다고 봐도 프로의식 관련된 거는 또 더리흐트가, 그리고 이번 시즌에 왔기 때문에 최소한 다음 시즌까지는 있을 것 같아서. 근데 또 더리흐트는 이번 시즌에 합류했다는 그런 리스크가 있을 수도 있고. <laughs> 짬찌가 어딜 이러고 있네. 그래서 기호 사 번 더리흐트 선수님이고요. 그리고 맨유 합류 시기 이천이십사 년이기에 소속 연차가 일 년차밖에 안 돼요. 그리고 이천십칠 년 열일곱 살 시절 네덜란드 프로축구에서 역대 최연소 주장 기록을 세웠었습니다. 열일곱 살에. 자, 그리고 이천십구 년 열아홉 살 시절 챔스 역대 최연소 주장 기록이 있습니다. 이 둘이 이렇게 이런 프로의식 관련된 경력이죠. 경력이. 정치인 중에는 그래도 경력 고트라고 할 만한 사람, 아, 홍준표 시장님. 홍준표 시장님, 아, 네. 이준석.
그리고 다음 빌드업당 소속 기호 오 번 실력이 먼저다 리산드로 선수님입니다. 또 리산마 같은 경우에 그래도 실력적으로는 이 앞에 있는 선수들보단 가장 뛰어나다는 평가를 할 수밖에 없죠. 자, 한나라당이 아니, 아니 그런 거 말고 빌드업당입니다. 빌드업당. 빌드업당 리산드로 선수님입니다. <laughs> 그리고 아니 잠시만 채팅창 아씨. 그리고 맨유 합류 시기 이천이십이 년이고요. 소속 연차 삼 년차라 그렇게 짧진 않습니다. 맨유는 좆대땅 저분 밴하겠습니다. <laughs> 특징은 주장 후보들 중에 넘사급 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네 명, 더리흐트나 루크쇼, 매과이어, 달롯 이 선수들에 비해서는 그래도 넘사급의 실력을 가지고 있죠. 그리고 장기적으로도 뭐 아모림이 계속 있다고 가정하면 장기적으로 맨유에 남을 가능성이 가장 높은 선수입니다. 맨유 소속 연차 삼 년차고요. 맨유는 강등권이 딱이당 씨바 밴, 승리가 없당 너도 밴. 자, 우가르테는 지금 일 년차밖에 안 되기도 했고 주장 경력도 없어가지고 일단 뺐어요. 그래서 이렇게 다섯 명인데 진짜 이걸 봐보세요. 이거 이 스쿼드를 봐보세요. 이거 다섯 명 고르는데도 이런저런 거 다 긁어 모아서 고른 거예요. 와 진짜 힘들어가지고 그냥 부패가 해라. 부패가 제일 낫다. 이게 부패가 뭐 짜증내고 이런 것 때문에 싫어하시는 분들 많잖아요. 주장 깜냥이 아니다 이런 의견도 많고, 뭐 브루노가 어쨌건 주장이면 무게감이 있어야 되는데 무게감도 떨어지고 짜증내는 모습도 많고 그래서 주장감이 별로다 하시는데 부패 말고 줄 사람이 없어. 진짜 부패 말고는 와 이 정도 이거 다섯 명 뽑는 거랑 관련된 근거들 적는데도 진짜 한 1시간 걸렸습니다. 한 시간. 그래서 이 다섯 명 중에 투표 바로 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투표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 여론 선동하시면 안 됩니다. 자, 선동하지 마세요 여러분. 댓글 알바 이런 거 고용하시면 안 돼요. 정치인들처럼. 여러분 정치인 아니잖아. 여론 조작 그만. 여론 조작 그만. <laughs> 여러분 일찍 일찍 일지랄 씨발 그만하고. 자, 올렸습니다. 투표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과연 오 지금 매과이어 선수님 압도적 일 등. 이거 네 명밖에 못 넣어서 루크쇼 뺐어요. 그냥 루크쇼 더리흐트랑 합당했다고 치겠습니다 그냥. <laughs> 자, 매과이어. 어, 매과이어 지금 압도적 일 등. 자, 달롯 리산마. 자, 십 초 뒤에 종료하겠습니다. <laughs> 더리흐트 되면 햄버거 쏜대 이지랄. <laughs> 반장 선거냐고. 자, 십, 구, 팔, 육, 이, 일, 땡. 자, 브루노 이후에 주장 매과이어 선수님 당선되셨습니다. 이찍들 수준 이지랄하고 있네 씨발. <laughs> 그만 그만. 자, 매과이어 선수님 당선되셨습니다. 부정선거 이지랄. 저 정치 그만 그만. 부정선거가 아니고요. 매과이어가 거의 과반수 넘길 뻔했어. <laughs> 매서결이 아니라요. 자, 여러분 부정선거는 매평 이게 아니라, 아니 나 방송 올려야 된다고 이거. <laughs> 진짜 나 영상 올려야 된다고. <laughs> 광화문 집회 이 씨발. 여러분 저 이거 영상 올릴 건데 아니 잠시만.
김승수님 슈퍼챗 이천 원 사랑합니다. 정치는 맨가십.
자, 정치 얘기가 아니라 맨유 차기 주장감 이야기였고요. 맨유 차기 주장감 이야기였습니다, 여러분. 언론 탄압이 아니라 아니 십 초 밴했다고 언론 탄압 이지랄하고 있네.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. 차기 대통령 뽑는 곳이 아니라 맨유 차기 주장 뽑는 거라. 자, 이제 그만. 자, 그만 그만.
아 그리고 제가 어제 리버풀 맨시티전을 봤거든요. 근데 리버풀 지금 주장 반다이크잖아요. 뭐 반다이크 넘사니까 뺀다 하더라도 뭔가 리더십 측면에서 와 진짜 선수들 자체가 싹 다 프로의식에 절여져 있더라고. 리버풀 선수단. 예를 들면 반다이크 제외하고도 뭐 물론 지금 부주장이 알렉산더 아놀드긴 한데 걔를 제외하면 일단 근데 뭔가 주장단 들어갈 만한 선수가 뭐 지금 로버슨도 주장단이지만 로버슨 그리고 코나테 코나테도 와 진짜 프로의식 이빠이고 맥알리스터부터 시작해서 소보슬라이도 그렇고 알리송은 당연하고 그런 그 리더십 프로의식 이런 거에 똘똘 뭉쳐져 있더라고요 보니까. 그래서 그거 보고 너무 부러워서 리버풀 스쿼드를 보다가 맨유에도 저렇게 프로의식 괜찮고 뭐 주장단이나 이런데 새로 들어올 만한 선수가 있나? 하고 생각을 해봤더니 이렇게였어. 이렇게. 이 중에서 봐보세요. 주장단에 들어갈 만한 선수가 있나? 브루노를 제외하면 차기 주장을 달 만한 선수가 있나? 뭐 디알로 애매하죠. 가르나초 어리죠. 이 씨발레 개새. 호일룬 당연히 안 되죠. 지르크지 당연히 안 되죠. 이분은 또 주장의 굴레 가둬놓을 수는 없기 때문에 신의 영역이다 보니까 우가르테도 올해 일 년차라 애매하고 그리고 뭐 주장 경력도 없을 뿐더러 뭐 이제 일 년밖에 안 됐고 마이누 너무 어리고 이 씨발 원래 카세미루가 이, 이, 삼 시즌에 진짜 주장감이다 이렇게 평가받았었어요. 인터뷰 이런 데서도 자기는 주장을 하면은 편안하다 이런 얘기를 하기도 했고 근데 지금 폼 싹 다 날아가고 말도 안 되죠. 에릭센 나가시고 콜리 어리고 뭐 여기서 뭐 요로 에반스 형님도 나가시고 주장 줄만한 애가 없어요. 줄만한 애가. 리버풀전 보면서 딱 느꼈어. 와 진짜 맨유는 프로의식 리더십 이런 게 조금 많이 빡세구나. 자 가야 될 길이 멀겠구나 이 생각을 해서. 아 근데 이것도 주장 달 선수가 없어가지고 가져오는데 거의 한 시간인가 구상했다니까요. 브루노 욕하면 안 되겠어. 브루노 막 주, 주장 달고 뭐 종종 짜증낼 때나 이럴 때 있잖아요. 막 짜증내고 뭔가 다른 주장들에 비해서 뭐 리버풀 반다이크라던가 그런 타 주장들에 비해서 뭔가 무게감 떨어지는 것 같고 그런 식으로 아 브루노 주장 맞나 이런 생각 종종 했었는데 지금 주장 후보들 보니까 브루노 까면 안 되겠어. 막 주장 달고 왜 짜증내냐 이런 거 하면 안 되겠어.